아빠가 계속 맞아서 못하긴 했어. 유미 안 할 거야? 아빠가 트리스탄 하려 했는데?
아유, 저 럭포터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요, 좀 쉬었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당연하죠.
럭포터 해본 적 있어요?
럭포터 장인입니다, 럭포터. 제가요, 오늘 럭포터를 해보겠습니다. 아, 소라카요, 한번.
그러면
아, 소라카? 아, 소라카? 아, 뭐야.
케이틀 럭스 해야지, 케틀 럭스.
아, 캐틀럭스? 오케이! Let's go!
고?
반짝반짝. 보석 같은.
케틀 럭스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괜찮아요? 오케이, 갑시다.
아, 우리도 이겨보자, 한번.
승리의 길. 와.
우리가 라이즈 하나도 못 이겼지, 지금까지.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어둠을 빨아먹고, 공포.
우리 럭스 해본 적 없잖아.
저, 왜요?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점멸이 없어.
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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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절.
응.
아, 맞네. 아, 저 전멸을 안 들었어요.
그니까.
아, 맞네요.
아빠가 봐줬지.
아. 예, 감사합니다. 공포를, 오, 오케이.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진짜. 제가 <laughs> 서포터를 하는데, 와, 진짜. 아.
점멸 안 들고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니까요. 제가요, 럭포터를 하면 힐을 들어야 합니다.
근데 뭐, 점멸 있나 없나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좀비 잘 씁니다.
<laughs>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니거든요. 파란도 없네요.
아, 우리가, 아빠가 근데 너무 못하니까 계속 지긴 져. 아.
아, 그렇긴 해요.
근데 서포터도 좀 못 받쳐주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서포터가 뭔가 1대2 하는 기분이 들어요, 항상.
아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서포터가 유미인데요.
다른 유미는 잘 한다면서요.
아, 그건 그 유미가 너무 잘하는 거죠.
아, 계속 너무 힘들어.
아니, 나도 힘든데.
어떻게 해야지? 사이온도 선할까?
잉, 잉. 오, 마스터 셰프. 짬겐지. 얘는 뭐지? 지인들 중 한 명 있을 것 같아. 아, 아닌가? 야스오인가? 아, 요네! 셰프의 석대 요네. 요네 나을 것 같아요. 와, 나왔다! 에헤, 망했다.
레넥토이? <laughs> 처음 본다, 저거는.
오? 오, 레넥토이. <gasps>
우리 빼고 다, 아, 야스오야!
왜요?
우리 야스오 맨날 졌잖아.
아.
근데 니코다. 야스오 니코다.
에헴. 에헴. 에? 뭘로 갈까요?
과연, 럭스 처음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저 럭스 해봤어요. 오, 뭐야. 왜 벌써 시작해요? 아니, 벌써 시작해요.
럭스 해봤다고요?
어? 네.
진짜요?
예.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샤코. 자, <laughs> 샤코. 제가 해본 샤코.
그거 할 거예요?
오, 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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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디 가요? 뭘 봐요, 혼자?
어휴, 아이고, 아이고.
저희 근데 뭘 찍어야 하죠, 먼저?
E.
E요?
오, 죽였어.
와.
E 다음에 Q.
E 다음에 Q요? 그 다음에 W요?
그쵸. 그 다음에 E부터 먼저 마스터해요.
프리즘 파워 슛!
Q는 맞추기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항상 그 스킬을 한 번 정도 다 쓸 수 있는 mana는 남겨놔야 돼요. 집 가기 전에는.
예.
왜냐면 확 싸웠을 때 스킬 다 써야 되니까.
예.
견제하다가 다 써버리면은 막상 써야 될 때 못 쓰면 안 돼요.
네. 공포를 뱉어내.
그리고 거기 숨어있다가 때려볼까?
그 뒤에 네. 숨어있다가 오면 제가 E로 딱 때릴게요.
근데 야스오 싸워도 이기나?
아, 그냥 한 대 때리고 빠져요, 그냥. 한 대 때리고 빠진다는 느낌으로.
아빠 나가야겠다. 어, 뭐야? 때려.
괜찮으세요?
어. 오.
못 맞췄나?
오.
아, 괜찮아요.
아, 점멸 없어요.
아이고.
빠지자, 빠지자.
네네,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오!
뭐야, 이렇게 맞아. 어?
아버지, 집 가세요, 집 가세요, 집 가세요.
이거 먹고 가야겠다, 집에.
와, 폭대. 오! 괜찮아요?
어.
네네네. 오, 그래, 피 많이 깎아놨어요?
집 갑니다, 아빠는.
예, 예.
<laughs> 조심해요.
예. 그래도 피 많이 깎아서 좋습니다. 좋아요. 이게 럭포터를 하는 이유죠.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넌 너무 죽은 거야, 이건.
저 그거 막혀요, 다 막혀요.
아휴.
집 갔다 와요, 그냥. 만화 떨어지잖아.
아, 이렇게, 아, 맞네요. 아, 포탑골도 다 뜯겨요.
그니까. <laughs> 또 지고 있어요, 시작부터.
아니,
아, 미니언을 숨어올지 몰랐네, 니코가. 그거 생각 못해서 했어야 되는데.
럭포터가 해드리겠습니다. 피해요, 저건.
또 와드 역할 되나요?
그럴걸요?
예. 오, 쉔, 쉔, 쉔!
아, 힘들다.
죽어요. 아, 참. 좋습니다.
우린 야스오에 너무 약하네.
쉔 대 쉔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그러게요, 참. 우와! 잘 발견했죠?
어,
오면 때려보겠습니다.
미니언 뭐 숨어 있는 거 아니야 또? 어디?
아, 예, 아니요. 아, 이거 가짜 니코예요. 이게 대놓고 들어오면은 가짜 니코 이렇게.
음, 힘듭니다, 또. 역시나 라인전은 힘듭니다. <laughs> 라인전은 또 못 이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아, 막았어요.
오, 오,
아, 야스오 너무 상대하기 힘드네요, 럭스로는.
때려줘.
네.
아니, 지금 때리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미니언 하도 뭐, 아빠도 꼬여가지고.
그니까.
이게 한 대씩 쳐줘야 되는데.
예. 애들 어디 있는지 제가 봐드릴게요.
저기 있다. 저기 숨어있다.
여기?
거기 이를 뿌리면 보여요, 그 부시에.
옆에?
아이고, 아이고, 아빠. 아빠 죽었다.
와.
이를 뿌려보면 보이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 럭포터 이놈아! 와!
또 처참하게 발린다. 우리가 진짜 못하긴 한다. <laughs> 우리가 진짜 못하긴 한다. 그, 함부로 쓰면 안 돼, Q는. E만 써, E만.
아, 네.
들어왔을 때 야스오를 묶어야 돼, 들어왔을 때.
들어왔을 때요.
어.
진짜 장막으로 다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고 써야지, 어찌 보면. 아, 근데 아빠도 못해, 그거. 아니, 막 치지 말고, <laughs> 이거 타이밍을 좀 조절 좀 해줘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원딜을 해봐야 돼요, 이걸. 언제 쳐줘야지 내가 먹을 수 있구나. 언제 쳐주면 원딜 먹을 수 있구나. 이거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쵸. 그렇게 보면은 부시를 볼 수 있어요. 아니, 지금 치면 안 돼. 그냥 먹어, 이거 그냥. 이미 늦었다.
이 하나만 바꿔올게요.
이거 또 여기 미니언 숨어있겠다.
네네네.
저 미니언이 가운데 껴있는 게 저 미니언이야.
예.
저거 맞지?
와.
저 위에 부시에 와드 박았다.
아, 다음 집 가면 바로 이제.
E 한 번씩 날려 그냥 여기서.
와.
야스오가 무서우면 니코라도 견제를 해, E를.
아, 네. 그래서 샤코 간다는데요?
어, 했어?
갈게요. 어? 뭐지?
가자. 저 부시. 그 E 생각보다 거리 머니까 멀리서 견제해봐.
네.
어디 갔어? E 날려봐, 부시. 그치. 그렇지. 그렇게 계속 E를 날려. Q는 아껴놓고.
앱. 앱.
오! 와! 뭐야, 이거.
뭐야?
나이스!
와!
오, 나왔다! 아유!
아이고. 아, 힐 있었다.
아, 아빠 못 피했다.
아, 힐 있었어!
아, 빨리, 빨리 걷어내. 아, 그래도 타워를 잘 쌓았는데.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하하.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진짜 못 잡나요? 못 잡나요?
아, 니코가 이게 자꾸 숨어있는 게 어렵네, 피하기가.
오,
생각보다 신경 쓰기가 어렵네.
그니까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와!
니코다. 뒤에 있는 거. 뒤에 니코다? 어, 저거 니코다.
예. 들킨 거 아나?
그러니까 도망가자. 아빠 안 다가가니까.
리즈 샷! 어,
응? 때리면 안 돼.
어, 어, 아, 나 같이 먹었는데.
아! 어, 됐어.
아, 집 간 김에 그거 바꿨어.
입구가 모이네.
덫에 신경 쓰지 마.
니코 한 마리 섞여있다, 앞에 미니언 중에.
응, 때려볼까? 2로?
때려, 이 날려. 어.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튀는 거 뻔히 알았는데도 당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니까.
<laughs> 응. 뻔히 아는데도 당하는구나.
우린 그냥 포탑 쪽에 있읍시다.
미니언 원 몬스터. Q를 날려봐. 그러면 쟤들이 도망가면 미니언이 있을 거거든.
아, 진짜?
이럴 때. 어. 지금도 Q를 맞췄으면 좋았지. 예를 들어. 쉽진 않은데.
아,
왜냐면 다가오는 게 Q 걸리면 얘가 못 다가오잖아. 속박 걸리니까.
그치.
지금 Q를 못 맞추고 있잖아. 한 번도.
아, 맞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bottom은 또 졌네요.
예.
<laughs> 익숙합니다, 이제.
<laughs> 포탑. 예, 익숙합니다.
<laughs>
많이 망했기 때문에 저는,
이긴 적이 없어서 이제 익숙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아휴, 궁이 참. 저 밀게요, 라인.
아, 내가 먹을게.
아, 예.
응.
한 대씩 쳐드릴게요.
아, 밀지 마, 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그래, 저희 팀이 캐리 해주네요. 네.
마. <laughs> 우리가 못하는데 주네.
쉔이, 예, 쉔이 방어막 걸어주면서 들어갔고요. 지금,
이 구경하는 게 아니라 다, 움직이던지 뭐해요.
아이고.
왜 그걸 보고만 있어요.
아,
<laughs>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요. 아니, 가던지 그래야죠.
갑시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빡 없어요?
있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우리 둘 다 못했어요.
예. 인정합니다.
어.
좋아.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정말 고마워요. 어둠을 걷어내요. 그럼 그렇지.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그거 계속 빠지면 안 되겠다. 빠지자, 그냥. 아빠도 못 맞추고. 아닌 것 같아. 너무 말렸는데? 템이 안 나오는데? 적들 미드이다. 우리 가자, 미드 가자.
미드요?
미드 밀자. 이거나 밀자, 우리.
빛이 시작되는 것이 바로 내 고향이죠.
그걸 와서 속박 맞출 수 있겠어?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요?
어.
아, 안 맞춰야지. 갑시다. 미드 갑시다.
아니야, 이거 밀자, 이거.
아, 거기 밀어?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어차피 가봤자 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렇긴 해요. 원딜이 아니라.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잡을 수 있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 빠진 다음에 피 없어.
네, 빠지자, 빠지자.
신 잡았다. 다 보이는데, 여기서. <laughs>
아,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그 다음에 마법사 갈게요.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네.
아이고.
자, 럭포터. <laughs> 와, 안 돼. 어떡해. 우리 편 빠질 수 있나? 빠질 수 있나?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안 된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안 된다. 저 니코 잡을 수 있나요?
아, 야스오가 막아주겠다.
와, 장막을 막았어. 더 짜인가.
저건 쉬워, 막기가.
밝히는 중이에요.
막기는 쉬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힘들구만. 왜 이렇게 못하냐, 우리.
저도 비밀은 있어요.
시야만 잡아줄게요.
시야 어디.
저기요. 이 마법이요.
시야 장악을 해야지. 1분 10초 남았으니까. 저기 어디.
여기 처음 와보는데요?
저 이거 잡아도 되나요? 바이게? 잡을 수 있나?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미드 좀 와줘.
그래요?
오, 뭐야, 여기. 아, 큰일 났다.
칠 수가 없어요, 뭐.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지금 가고 있긴 한데.
아, 니코 자꾸 생각 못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집 갔다 하겠다, 그냥.
응.
니코를 생각을 자꾸 못하네. 아, 미니언이 자꾸 니코 숨을 수도 있다 계속 생각해야겠다.
우린 할 수 있어요.
자꾸 미드, 왜 미드 안 맞고 있어? 다들? 아,
나 지금 한 명 죽이려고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구나.
저렇게 애들이.
융이라도 와요. 여기 럭스라도 와요, 여기 미드.
잠만요. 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 죽었지? 우리 편이 다 죽었나?
오, 다 죽어. 아니, 아니.
적들이 다 죽었나?
우리 두 명, 우리 두 명. 근데 우리 팀엔 내가 죽었고, 적 팀에는 지금 정글 top 죽어가지고 유리한 거야.
음. 그래.
좋았어. 14, 13. 신기한 건요. 꾸역꾸역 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laughs> 해내고 있는 거 맞아요? <laughs>
예, 맞죠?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미드 좀 와줘요, 이거.
아, 미드 갑니다, 미드 갑니다.
샤코는 왜 저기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어디 있어요, 샤코? 아, 저기 있구나. 아, 안 돼, 샤코. 오, 좋아. 안 좋아. 과연?
제압되었습니다.
와, <gasps> 진짜 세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 자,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과드리면 기분이 좋아.
그거 뭐야?
저,
<laughs> 그거 왜 써요?
아니, 잡을 줄 알았죠.
용 가자, 용. 용 가야지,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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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용 가야지, 용. 용을 가야지, 왜.
우리 둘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뭔가?
감사해요. 어디 판 좀 휘둘러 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가야겠다. 템 좀 맞춰올게요.
Me too.
그래도 게임이 비벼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엄청 힘들게.
그 다음에 스킬 치명타 갈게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스킬 치명타로 왜 가요?
네? 가라고 되어 있던데요?
아, 그래요?
네.
빨간 와드 좀 사요. <laughs> 제어 와드.
빨리, 빨리, 제어와드! 아, 안 삽니다.
서폿이 그걸 가져야죠.
안 삽니다.
빨간색 트럭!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서포, 아니, 그니까 시야 그게 안 되는구나. 서폿이 가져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어 와드를.
싫어요!
다들 이기네, 근데? 우리 없어도 이기네.
제압되었습니다.
저희는 진짜 못 컸습니다, 근데. 얘 잡아볼까?
다 보고 싶어요.
시야 잡기 귀찮으니까.
어둠을 걷어내요.
오, 빨리 잡혔네.
어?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이거 뭔데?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뭐 잡고 있어?
응, 밥이.
우리 편은 어디 갔냐. 아무도 안 지켜줘요, 여기서는 원딜을.
예, 그렇습니다.
<laughs>
<gasps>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응?
우리 편은 뭐 하는 거지? 아티가 가자, 아티. 가자.
왜 치냐고? 왜 치면 안 돼?
쳐도 되겠니? 저 아무 안 하지. 샤코가 와줘야 되는데 샤코가 안 와서 그런 것 같은데?
응.
<laughs>
뭐야, 아빠.
오지 말라고.
아, 오, 요네, 이거 뭐야. 저 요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얘들아, 내가 키워줄게.
미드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위, top 좀 밀게요. 거기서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네.
학살 중
와!
아빠가 죽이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왔어!
살아나고 있습니다. <laughs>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버님이 잘하시고 계십니다. 와.
잘하고 있다기보다는
아, 근데 좀 재밌는데? 끝내기 싫은데?
아, 이러면 안 된다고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꼭 이게, 아, 이길 때 못 이기고 막 혼자 즐기다가 진다니까 나중에.
아, 괜찮습니다, 저는. 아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미 봤어요.
끝내자, 끝내자.
끝낼 수 없을 것 같아.
왜?
지금 다들 7초야, 아빠. 이건 못 끝내.
그럴까?
이건 못 끝내. 이거 못 끝내. 이거 못 끝내. 못 끝내. 못 끝내.
아빠 집 가야겠다.
맞아, 맞아.
도망가야겠다.
우리 여기서 집 가자.
밝히는 중이에요.
그래?
그래, 딱 거기.
오, 뭐야, 뭐야.
싸워?
샤워.
뭐야?
어? 뭐야?
<laughs>
저게 이기네.
집 간다?
집 가자.
템 좀 맞춰야겠다.
옹기종기 모여서 집 간다. 뭐 할까요? 진짜. 회복방.
바론 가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래요. 바로 갑시다.
비밀? 응?
막 억제기도 많이 밀어놨고.
비밀은 있어요.
예, 두 개나 밀었네요. 자, 여기 갑시다, 얘들아. 얘들아, 여기.
레넥톤 죽는다. 가운데, 가운데 죽는다. 레넥톤 이건 아니다.
넥톤아. 아무리 니가 잘 컸어도 이건 아니지 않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아니다.
뭐야? 안 먹어?
레넥톤, 없어. 안 먹는 게 아니라 <laughs> 볼 필요 없어. 와드라도 못 박아?
아, 내가 저거 먹어줄게.
아니, 와드 먼저 박아, 우선. 혹시나. 드래곤도 나왔다.
아, 바쁘다, 바빠.
어둠을 걷어내요. 자신의 존재를 부정해선 안 돼요.
와, 이거 한타다, 한타.
용 먹을까?
응, 가자, 가자.
웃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뭐.
가자! 아, 이거 분장, 분장, 분장.
아, 분장이지 않은데. 오, 아빠 죽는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어? 아, 적들. 오, 다 이겼나?
응, 이거, 아니, 아니, 두 명밖에 못 죽였어. 샤크 뭐해, 샤크 뭐해, 샤크 뭐해. 우리 바로 가도 될 것 같지 않아?
이 bottom 너무 많이 와가지고.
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이거 밀고 가자, 라인.
가자. 아빠 어디 갔어?
아니, 아빠 안 찍었는데.
오, 레넥톤. 넥톤아? 니 죽는다, 근데, 이러다.
레넥톤이 잘하긴 하던데, 컨트롤은 되는 게 자기가 신나갖고 하던데.
오케이,
오케이, 밀고 안전하게 가자. 아빠 지켜줘! 누나.
오케이, 아빠 어딨어?
여기 있잖아.
오케이, 보여! 간다!
아빠 있어, 있어.
뭔지 모르겠지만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와, 다 죽는다, 한순간에.
더블 킬.
와. 이겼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야, 넌 이제 죽었어.
와, triple kill!
Triple kill!
나의 죽음이 헛되이지 않았어!
Triple kill!
Yes. Fantastic baby.
야, 이겼다. 아, 한타 때 마지막 트리플 킬 한 번 하고 이겼다.
예.
<laughs>
그니까. 아, 럭포터 재밌다.
라인전 졌지만 그래도 이겼습니다.
맞아요.
<laughs>
솔직히 넥토이 잘했어요.
레넥톤 잘한 것 같아.
네.
어, 아빠도 이거 주셨다. 아, 플러스.
응, 저도요.
레넥톤 장인이셔.
저도요.
<laughs>
넥토니 고마워.
야,
와, 딜량 좀 나왔다, 오늘.
그래, 럭스가 그런 건 좋아. 딜량이 나와. 하, 힘들었다.
아, 럭스 재밌었다.
<laughs>
아, 럭스 재밌었다. 25분밖에 안 했네.
그래도 이겼네, 이번에.
그렇네요. 그럼 45분에서 25분?
네.
네, 오케이. 아, 안녕히 계세요.
종료.